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성가대가 어떻게 그렇게 마스크를 이쁜 거를 구해서 <laughs> 똑같은 걸 다 차고 그렇게 예쁜 찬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마스크 있으면 저도 하나 주십시오. <laughs> 예, 어서 속히 이 마스크가 탐나는 게 아니라 다 벗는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찬양할 때 성가대가 늘 호흡이 가빠서 이렇게 마스크를 들고 하는 모습을 보면 참 안쓰럽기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찬양하려는 마음을 하나님 기뻐 받으신다는 또한 고백도 있는 줄로 압니다. 여러분 삶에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어떤 역경과 어려움 가운데도 가장 기쁜 일 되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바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능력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살아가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지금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매일매일 경제 뉴스를 보고 있으면 심장이 덜컥 내려갑니다. 앞으로 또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하는 그런 걱정, 근심이 앞서는 때입니다. 그만큼 암울해져가는 때이죠. 그러나 암울한 때를 살아갈수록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여러분에게 힘과 능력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은 사실은 사사시대의 거의 막바지라고 할 수 있는 엘리 제사장의 때, 그리고 그 뒤에를 이어서 사사가 될 제사장이 될 사무엘의 어린 시절을 조명하고 있습니다. 사사시대의 거의 막바지라고 얘기하는 것은 사실은 시-, 시대적 배경이 극도의 암흑기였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사사시대는 그야말로 영적인 암흑기였습니다. 사사시대의 그 역사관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다 기억하지만 그때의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니라 라고 평가를 합니다. 그것이 사사시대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사사시대 전체를 통틀어서 그와 같은 특징 속에 사람이 자기 소견대로만 사는 세상이었다면 이 사사시대의 막바지에 이르는 엘리 때에 그, 그, 그 암흑기는 극도에 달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사람들이 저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리라 라는 말은 그 시대의 상을 반영하고도 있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위험한 발상입니다. 이 사사시대 이전에 뭡니까? 가나안에 정착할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허락하시면서 말씀하셨던 게 뭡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선택받은 공동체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가나안 땅을 허락하시면서 부탁하셨던 말씀, 신명기를 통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쉐마 이스라엘의 교훈을 여러분들 아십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한 분이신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그 가나안의 정착의 의미는 하나님의 백성됨이었고 온 마음과 뜻과 정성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그들에게 주어진 목표였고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사사시대가 얘기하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산다는 것은 이 하나님께서 가나안을 주시면서 말씀하셨던 그 뜻과 정면으로 배치된다는 것입니다. 가나안에 살 때 이스라엘은 누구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게 가나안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자기 소견대로 살라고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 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대로 살라고 부름받은 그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은 다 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자기 소견에만 옳은 대로 사는 세상이 되어버렸으니 얼마나 영적인 암흑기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삶을 돌아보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는가? 하나님 뜻대로 살고 있는가? 아니면 내 소견에 옳은 대로만 살고 있는가? 그걸 우리는 철저하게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 바로 그런 영적인 암흑기가 펼쳐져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시면서 하셨던 말, 신명기의 그 핵심 구절이 뭐였습니까? 신명기 이십팔 장에 결론적으로 얘기하시는 것이 이십팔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내가 여호와가 너를 세상 모든 민족 가운데 뛰어나게 하실 것이요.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아는 말씀, 너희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으리라. 그렇게 선언하셨습니다. 근데 그 반대도 주셨습니다. 오늘날 너희가 내가 이 명령한 모든 것을 순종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어기면 너희는 들어와도 저주받고 나가도 저주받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이 뜻은 분명합니다. 이스라엘은 결코 마음대로 살아야 될 사람들이 아니라 자기 소견대로 살아야 될 사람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야 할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나안에 정착한 이스라엘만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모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기 소견대로 사는 삶이 아닙니다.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내 모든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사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정면으로 배치되는 삶임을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그런 삶이 사사기 전체를 통해서 계속 이어져 왔습니다.
하나님이 중간중간에 알아듣도록 책망하셨고 징벌하셨죠. 블레셋이며 온갖 가나안 족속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책망하셨습니다. 그제서야 잠깐 하나님 앞에 빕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럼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셔서 구원하셨죠. 그와 같은 역사가 반복되다가 이제는 가장 그 영적인 암흑기가 막바지에 이른 때를 이르렀으니 이게 엘리 시대라는 것입니다. 엘리 시대를 지나서 사무엘 시대를 지나게 되면 이제 사사 시대의 종결이 이루어지고 이제는 왕정 시대로 넘어가는 그런 막바지의 때를 볼 때에 오늘 말씀 삼 장 일 절의 말씀 보십시오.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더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이 충만해야 될 이스라엘, 하나님 뜻이 올곧게 세워져야 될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 거기에 말씀도 보이지 않고 이상도 보이지 않는 그런 영적인 암흑기가 다가왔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게 뭡니까? 이 절 말씀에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상황, 이게 은유적으로 비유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잘 보이지 않은 겁니다. 사람이 나이 들어서 안 보이는 거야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지만 엘리의 그 보이지 않는 눈은 그 시대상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캄캄한 영적인 암흑기가 도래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걱정해야 될 일이 사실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가뭄이 심해서 얼마나 고민들 하셨습니까? 농사 안 짓는데도 도시에 살면서도 그저 한마디씩 하시는 말씀이 아이고 비가 너무 안 와서 걱정이야. 비가 빨리 와야 되는데. 그렇게 얘기하는데 오늘부터 이제 단비 소식은 있다고 하는데 문제는 올 여름에는 호우주의보가 내린답니다. 그래서 라니냐 현상인가 그것 때문에 또 엄청난 비가 올지 모른다라는 예보를 기상청에 내놨는데 인생은 그런 것 같습니다. 연약함이 늘 있는 것이 비가 안 와도 걱정이요, 비가 너무 많이 와도 걱정인 그런 연약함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참으로 우리는 비 안 오는 것 때문에 사실 걱정할 게 아니죠. 우리가 걱정해야 되는 것은 사실은 영적인 갈급함, 영적인 기갈의 상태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삼 절의 말씀에 희망을 보여주시는데 뭐라고 하셨습니까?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등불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않았다고 얘기합니다. 사무엘이 하나님의 등불이 아직 꺼지지 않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궤 앞에 그가 잠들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무엘의 상태는 아직 아이입니다. 그는 아직 하나님 말씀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삼 절 말씀에 엘리의 눈이 침침해지고 영적인 암흑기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등불은 살아있고 하나님의 법궤는 그대로 존재한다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걱정해야 되는 것은요, 사실은 비 안 오는 거 걱정하고 비 많이 오는 거 걱정해야 하는 게, 해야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침묵을 걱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닫아버리시는 것을 걱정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그치시는 것을 오히려 걱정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말씀도 없고 이상도 없는 시대, 버젓이 엘리라는 제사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씀도 없고 이상이 없다는 것은 그 시대가 얼마나 암흑인가를 우리가 알게 하는 거죠. 이 말씀 앞에서 여러분들은 혹시 그럴지도 모릅니다. 그래, 제사장이 문제야, 목사가 문제야, 이렇게 저한테 막 화살을 던지실지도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게 생각하면 말씀을 단편적으로 읽는 겁니다. 우리는 사실 저를 포함해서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은혜 안에 살아야 하는 존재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야 하는 존재입니다. 말씀이 있어야 되고 이상이 살아 있어야 하는 존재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말씀과 그 능력과 은혜는 모른 채 그저 화석화되어 있고 형식화되어 있는 예배 속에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이 이와 같이 암흑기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명색이 제사장이 있습니다. 제사도 거행하고 제물도 드리는 백성들이 나오는 때입니다. 그런 때도 말씀도 보이지 않고 이상이 없다는 것은 그 의식과 제사가 얼마나 형식적이고 얼마나 화석화되어 있는지를 얘기한다는 것이죠. 말씀 보고 남들 얘기처럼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예배가 형식적이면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화석화되어 있어 딱딱하고 그저 회칠한 무덤 같으면 우리의 삶도 똑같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는 세대는 자기의 소견대로 행하는 세상입니다. 특별한 가치관도 없고요. 딱 어떻게 보편화된 가치관도 없습니다. 다원주의 시대라 그래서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면서 사는 시대를 살아갑니다. 이런 세상을 살면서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삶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제사를 멸시하고 하나님을 멸시하며 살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존중하며 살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신앙하는 그 삶을 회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전제되지 않으면요, 우리 삶의 광명을 찾기는 어렵습니다. 회복되기는 어렵습니다. 점점 어두워져 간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예배를 멸시하면 안 됩니다. 주의 날을 멸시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면요, 결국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말씀도 거둬가시고 은혜도 거둬가시고 묵시도 이상도 능력도 다 거둬가 버리실 때가 있다라는 것을 마음에 새기고 참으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 안에서 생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침묵이 제일 무섭습니다. 그걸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소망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 아이 사무엘이, 하나님 말씀도 제대로 모르는 이 사무엘이 우연히 누워있는 자리가 어딥니까? 하나님의 등불 앞에, 여호와의 법궤 앞에, 하나님의 궤 앞에 누워 있었다고 말씀은 전합니다. 하나님의 등불이 뭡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꺼지지 않는 등불입니다. 성도의 기도를 상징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합니다. 이 하나님의 등불은 꺼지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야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살아있다는 것이 증거되기 때문에 그 등불은 제사장이 절대 꺼뜨리지 않고 지켜야 하는 등불이었습니다. 근데 그 등불이 아직 꺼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희망이 있다는 뜻입니다. 아직 하나님의 관심이 남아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머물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등불을 꺼뜨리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궤 옆에 누워 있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궤는 뭐가 들었습니까? 법궤에는 십계명 쓴 두 돌비와 또 만나 담은 항아리와 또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있다고 그랬죠. 십계명을 기록한 돌비는 하나님의 언약을 상징합니다. 만나 담은 항아리는 광야에서 먹이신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합니다. 아론의 쌍난 지팡이는 권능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상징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사무엘이 법궤 앞에 우연히 누웠을까요? 우리의 삶이 그와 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과 은혜와 권능 아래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있어서 우리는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사라져버리면 우리에게는 아무런 희망이 없겠죠. 그 암흑시대에 하나님은 아이 사무엘을 통해서 아직 하나님의 등불이 켜져 있고 하나님의 그 언약과 은혜와 권능이 살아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삶에 등불 꺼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예배의 등불이 살아있어야 합니다. 기도의 등불이 살아있어야 합니다. 교회는 그래야 살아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늘 예배의 등불을 밝히고 기도의 등불을 밝힐 때 살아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의 기도의 등불을 끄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깨어 기도해야, 그 등불 꺼지지 않아야 우리 가정이 살아납니다. 우리의 삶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이 꺼지지 않는 등불을 위해서 힘쓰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하나님의 법궤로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남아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게 살았던 사람들이 있죠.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여호와께서 나의 등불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 보호하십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보시면요, 다윗이 이렇게 고백했었습니다. 여호와는 여호와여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여호와께서 나의 어두움을 밝히시리이다. 그가 스스로 고백하기를 하나님이 내 등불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어둠을 밝혀주십니다 라고 고백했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응답하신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열왕기를 통해서 응답하신 것이 내 종 다윗이 항상 내 앞에 등불을 가지리라. 그 다윗의 등불로 말미암아 그 자손들이 대대로 왕에 오르리라 하는 약속을 허락하셨습니다. 꺼지지 않는 다윗의 등불이 바로 어디에서 출발합니까? 다윗이 하나님께서 내 등불입니다 고백할 때에 꺼지지 않는 다윗의 등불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살아가는 힘이 뭡니까? 하나님이 나의 등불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빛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생명이요 은혜입니다 라는 고백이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고백 속에 우리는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어디 다윗뿐입니까? 예수님께서 사실은 신랑 되신 예수님을 기다려야 되는 교회의 모습을 얘기할 때 슬기로운 다섯 처녀의 비유를 가지고 설명하셨습니다. 뭘 준비합니까? 등불 준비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등불을 다 준비하고 신랑 맞을 준비하는 그 슬기로운 모습 속에 교회의 모습이 있고 성도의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절대 교회는요, 등불 꺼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 가정 등불 꺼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사업장 등불 꺼지면 안 됩니다. 그 등불이 바로 예배의 등불이요, 말씀의 등불이요, 기도의 등불입니다. 그 등이 살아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 명심할 것은 암흑의 시대에 하나님 벽, 법궤 곁에 머물러야 합니다. 법궤 말씀드렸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돌비와 또한 만나 담은 항아리와 또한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있습니다. 언약이요, 은혜요, 권능이라 그랬습니다. 그게 우리의 삶에 있을 때에 우리는 온전해집니다. 암흑의 시대를 이겨나갈 수 있는 능력이 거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어떻습니까? 우리는 늘 감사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성가대가 오늘 찬양을 통해서 고백했듯이 내가 늘 고백해야 하는 말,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삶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게 은혜 받은 사람, 언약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의 특징이요. 또한 만나 담은 항아리가 상징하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삶에 넘치는 감사가 있다는 것을 표현합니다. 그 감사가 뭡니까? 목자가 인도하는 푸른 초장 맑은 물가처럼 우리에게 베풀으신 너무 많은 것들로 인하여 내게 풍족한 은혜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곁에 머물러야 합니다.
하나님의 권능은 나약하고 연약한 우리의 삶의 능력의 원천이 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주의 능력으로 나는 살아갑니다. 주의 능력으로 나는 살아있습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살아있는 거죠. 우리의 서푼도 안 되는 우리의 능력 가지고 어떻게 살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등불과 하나님의 법궤가 우리 가운데 여전히 있을 때에 아무리 암흑기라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경제가 어렵다고, 시대가 어렵다고, 코로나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온갖 사나운 풍랑처럼 우리에게 닥쳐오는 세상 풍파가 있더라도 하나님의 등불이 살아있고 하나님의 법궤가 곁에 우리가 거하며 우리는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캄캄합니다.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암흑기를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희망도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이때에 하나님의 등불이 꺼지지 않고 하나님의 법궤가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등불 끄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하사 말씀의 등불, 기도의 등불, 예배의 등불을 살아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 등불 꺼지지 않는 한 하나님의 은총이 늘 우리와 함께하고 은혜가 우리와 함께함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법궤가 여전히 머물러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주의 약속은 변함이 없고 주의 은혜는, 은혜는 한량 없으며 주의 권능은 무한함을 우리가 고백하며 그것 붙잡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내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주께 맡겨옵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